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신명기 33장 29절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가 죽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남긴 그런 말씀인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9절 한 절 다 같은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모세가 죽기 직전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부러워하면서 고백하면서 눈을 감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이스라엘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행복한 사람이다. 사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가나안을 향해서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 행복한 사람들이다, 행복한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시 한 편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행복의 마을이라는 시인데 조동현 시인이 썼습니다. 이런 시였습니다. 길 가는 이에게 물었습니다. 어디 가느냐고? 그가 대답했습니다. 행복의 마을에 간다 했습니다. 그곳이 어디냐고 물었습니다. 저 언덕 너머에 있는 행복의 마을이라 했습니다. 저 언덕 너머엔 정말로 행복의 마을이 있습니까? 어떻게 가야 합니까? 물었습니다. 노력이랑 함께 가야 합니다. 행복의 마을에는 노력과 함께 갈 수 있는 마을이라는 거예요. 노력이랑 가보았습니다. 그곳에 정말 행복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엔 다정이, 착한이, 고운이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예절, 도리, 상식이 숨쉬고 평화로운 행복의 마을이었습니다. 난 그곳에서 살고 싶습니다. 행복의 마을에서.
행복의 마을을 찾는 거예요. 사람에게 묻습니다. 어디 갑니까? 모든 사람들이 행복의 마을에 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갑니까? 노력이랑 함께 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의 마을은, 행복은, 우리 인간의 행복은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선물 보따리를 우리에게 안겨주는 것이 아니에요. 행복은 노력이 따라야 하는 거예요. 노력과 함께 가는 거예요. 네, 노력과 함께. 오늘 아침 설교에 가정의 행복은 화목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화목. 여러분, 가정이 화목하려면 그냥 되는 겁니까? 노력해야 됩니다. 부부간에도 서로 좀 손해보고 양보하고 그렇게 노력해야 됩니다. 그거 없으면은요, 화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이겼다고 되들어 보세요. 그게 어떻게 화목이 되겠습니까? 예? 부부관계도 자기가 이기겠다고 대들면은 그 화목할 수가 없는데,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서로 잘났다고 이기겠다고 대들면은 어떻게 화목이 이루어지겠습니까? 행복의 마을은 노력이랑 함께 가는 곳이에요. 거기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다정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착하니 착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고운이 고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이 행복의 마을입니다. 예절, 도리, 상식이 숨쉬고 평화로운 행복의 마을이 있었습니다. 예절, 도리, 상식이 숨쉬는 평화로운 곳이 행복의 마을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그곳에서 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 가진 것도 많고 이룬 것도 많고 이렇게 발달하고 발전된 이런 세상에 살고 있지만 현대인들 모두가 다 행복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행복을 찾기 위해서 별의별 것을 다 하잖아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알코올을, 속에 행복을 찾기 위해서 술을 마시고 그것도 부족해서 마약을 하고 별의별 것 다 하지 않습니까? 행복을 찾기 위해서. 어떤 제 친구 목사님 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않는다. 그런데 행복하기 위해서 결혼하지 않는데요. 여러분, 결혼하지 않으면 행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든 제도, 하나님께서 만든 그 길 걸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부를 만들었는데 그걸 떠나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까? 행복 없습니다, 거기에는. 예. 반드시 후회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결혼 안 하고 살 사람들 욕할지 모르는데 그냥 성경적이에요. 성경적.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만든 제도, 하나님께서 만든 그 법, 거기에 순종하고 가는 것이 행복이에요. 예. 여러분, 노아 120년 동안 사람들에게 얼마나 손가락질 받았겠어요? 얼마나 욕을 얻어먹었겠어요? 120년 동안 산에서 방주 짓는 노아, 그게 정상입니까? 그게 상식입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비난했겠어요? 얼마나 욕 얻어먹겠어요? 그러나 누가 옳았습니까? 노아가 옳았습니다. 예. 노아가 복을 받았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 거기에 순종해서 가는 거예요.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곳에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탕자 행복 찾아서 떠나지 않습니까? 아버지를 떠나서 행복을 찾아서 떠나지 않습니까? 그것도 아버지에게 거의 협박해서 자기 분깃, 자기 몫, 그것을 빼앗아서 가지 않습니까? 행복 찾아서. 근데 행복 찾았습니까? 그 행복 없습니다. 이방 나라에 가서 거기서 가지고 있던 것 다 탕진하고 다 날리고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를 치는 곳에서 일을 하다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돼지우리 속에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그 주린 배를 채우려고 몸부림치고 안간힘을 쓰는 그 탕자의 모습, 거기 자꾸 찾으면 오히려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거기는 행복이 없습니다. 비로소 자각하는 거예요. 깨닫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 길로 걸어왔지? 아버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니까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는 거예요. 네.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비로소 거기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탕자의 행복은 아버지를 찾아왔을 때 진정한 행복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곳에는 행복이 없습니다. 행복이 없습니다. 행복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행하신 그런 이적, 기적이 행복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가나 혼인잔치집에서 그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행복이 떨어졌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고갈된 거예요. 상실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거기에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서 즐거움을 회복시켜 준 거예요. 잔치의 그 축제를, 기쁨을, 잔치의 흥겨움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진정한 행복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예수님 그분이 우리들에게 행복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복한 백성들이다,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부러워하면서 그 모세, 광야 40년 동안 걸어온 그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했겠어요? 얼마나 남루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행복한 백성들이다, 행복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모세의 눈에 정말 행복한 그런 모습으로 보였습니까? 정말 행복한 자들이 되었습니까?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여러분, 진정한 행복은 구원받은 자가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 그 당시에 노예 생활 얼마나 비참했겠어요? 짐승 같은 생활 아니었겠어요? 그런데 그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거예요. 출애굽을 하고 홍해 바다를 하나님의 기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 바다를 건넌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닙니까? 네. 이렇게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하나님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행복한 사람들이다. 행복한 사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구원받았다는 것을 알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그들이 구원받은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 기적입니다. 네. 죄 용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죄 용서 천번만 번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죄 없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죄값으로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음을 대신 죽어주셨기 때문에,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영으로 이 땅에 오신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고 믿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기적, 그 이상으로 우리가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행복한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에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두 번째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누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사도 바울도 로마서 8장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누가 감당하겠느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받아서 가나안 땅을 가는 그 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아선 수많은 대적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그들을 누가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막을 수 있었습니까? 누가 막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네.
아모리인과 전쟁을 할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승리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모세는 본 거예요. 그래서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칼이 되어주시는데 누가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한때 조카 롯이 연합군에게 사로잡혀 간 것을 알고 그 밤에 그냥 조카가 사로잡혀 갔다고 생각하니까 앞뒤 가리지 않고 그 밤에 사람들을 데리고 밤에 가서 급습을 해서 그 사람들을 죽이고 조카 롯을 빼앗아 왔습니다. 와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이방 땅에 와 있고, 그리고 지금 조카 롯을 사로잡아 간 나라는 5개 나라 연합군이고, 밤에 갑자기 가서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고 갑자기 가서 조카 롯을 빼앗아 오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서야 자기가 한 것이 엄청난 일을 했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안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텐트 안에서 한숨을 쉬면서 이제 우린 다 죽었다. 이제 날이 밝으면 우리가 내가 한 것이 다 알려지게 되면 우리는 이방 나라에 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가족이고 우리는 힘이 없는데 그 5개 연합된 나라가 공격을 해오면 우리는 다 죽었다. 그렇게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어내. 여러분, 우리가 그냥 깜깜한 방 안에 앉아가지고 이것저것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불안과 두려움에 점점 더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에 사로잡힌다고. 아브라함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밖으로 불러냅니다. 불러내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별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면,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준다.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해주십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겜 땅에 있을 때 야곱 아들들이 세겜, 하몰, 추장의 그 남자들을 다 죽입니다.
할례받게 만들어서, 거짓말로 할례받게 만들어서 그 남자 세겜 추장의 아들들을 다 죽입니다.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야곱이 이제 우린 다 죽었다 라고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베델로 올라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델로 올라가는데 아무도 야곱을 건드는 그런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은 행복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행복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여리고성에 정탐을 가는데 여리고 기생 라합이 이야기하잖아요. 기생 천한 라합이 우리 백성들, 우리 이 여리고성 사람들, 너희들이 출애굽을 해서 오는 이야기, 그리고 너희들과 함께하는 너희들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고 듣고 들었다. 마음이 녹았다. 우리 이 성 사람들이 다 지금 마음이 녹았다. 지금 불안과 두려움 속에 떨고 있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기생 라합이. 하나님이 함께 하는 자는 행복한 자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 세 번째 보면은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이 높여주는 자, 하나님이 높여주는 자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높여주면 행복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 네. 사무엘상에 보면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불임 여성이었습니다. 아들을 못 낳아서 후처에게 무시를 당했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해서 아들을 낳습니다. 사무엘을 낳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2장에 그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셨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뿔을 높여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셨다. 그러면서 찬양하는 거 보세요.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돼요. 시편 23편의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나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들 앞에서 상 차려주는 것 최고의 대우입니다. 최고의 대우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음식점에 가서 뭐 돈을 가지고 사서 대접하는 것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집에 초대해서 상을 차려서 대접하는 최고의 대접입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상을 차려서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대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다. 귀한 손님들을 초대하면 기름으로 그 땀 냄새가 나고 하기 때문에 기름으로 머리에 발라주든지 아니면 발에 발라주든지, 그것은 가장 귀하게 대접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수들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발라주셨다라는 것이죠. 내 잔이 넘칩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그렇죠. 다윗 같은 사람이 그 양을 치던 그 가난한 집안에서 말제 아들로 양을 치던 그 천덕꾸러기가 왕이 되었으니까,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내 원수들의 목전에서 근사한 상을 차려주시고 대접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발라주셨으니 내 잔이 넘칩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의 잔이 넘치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아침에도 어제 저녁인가 우리 집사람에게 또 같이 이야기했습니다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분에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분에 넘치는, 우리 교우들에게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 이만하면 됐지. 나 같은 사람이. 다윗, 내 잔이 넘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잔이 넘치지 않습니까? 제가 보니까 다들 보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잔이 다 넘치는 것 같네. 보니까 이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이 행복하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는 사람 행복하다. 하나님 높여주는 사람 행복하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행복 다른 데 없습니다, 여러분. 행복 찾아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행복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믿음 안에 있을 때 진정으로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서 지금 쏘다니고 있습니다. 행복을 찾아서 뭔가 분주히 찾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행복 없습니다. 오늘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거지같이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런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민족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이 진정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너같이 구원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너같이 보호해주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이 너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돕는 칼이 되어주신다. 하나님이 너의 원수의 목전에서 높여주셨다. 행복한 백성, 행복한 자들이다. 우리가 바로 그런 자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행복한 자다 라는 것을 알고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